몰라. 여러분, 오늘 스페인 세비야 2일차입니다. 2일차고 여기도 포르투갈처럼 골목이 많은데 여긴 언덕이 별로 없어서 다 평지고요. 햇볕은 몰라요. 포르투갈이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세비야가 확실히 햇빛이 세고 날씨가 여기가 좀 좋은 것 같고, 오늘은 이제 시내 돌아보면서 대성당도 가보고 그리고 맛있는 음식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플라멩고 공연 하는 집이 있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도 일정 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한번 재밌는 여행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도 없이 올라가요. 끝도 없이 올라가요. 네, 지금 탑만 지금 20분째 올라가고 있는데 사람 진짜 많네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 아, 이거 사진 좀 찍고 싶은데 사람 너무 많아 지금. 어디서 찍을 수가 없어. 와, 진짜 미친.
We ask you to use the right lane of the tower when going up and to use the left lane when coming down.
이 종이 숙소에서 계속 종소리 들리더니 이 종이었구나.
Please avoid stopping when going up and down the tower.
이 종이었어.
De seguridad, le rogamos suba por el carril derecho de la torre y baje por el carril izquierdo.
정신 좋네. 딱 5분 보고 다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한데? 20분 넘게 30분 동안 걸어와서 5분 보고 다시 내려가고. 여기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이라고 하는데 막 감흥은 없네. 성당 좀 그만 다녀야겠어. 콜럼버스 묘인데 이 사람이 방문했던 쿠바를 제가 가겠죠 이제. 콜럼버스님, 저 이제 한 달 있다 쿠바로 갑니다. 저희 안전을 잘 좀 빌어주십시오, 우리 콜럼버스님. 성당도 지금 이 성당에도 오렌지 나무가 엄청 많죠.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이게 분수 보면 <laughs> 오렌지가 이렇게 많아. 여러분, 뚜론 사러 왔습니다. 이 견과류를 카라멜하고 같이 끓인 것 같아요.
초콜릿 3유로, 헤이즐넛 다크 초콜릿 3.5유로. 나쁘지 않네 가격이. 오, 이건 뭐야? 껌이야. 껌인가봐. 사탕, 줄줄이 사탕? 그런 거네. 엄청 기네 이거 봐. 하나, 둘, 세 개는 들어간다. Can I try this? Thank you. Thank you. 먹어볼게요. 맛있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해바라기인데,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Gracias. 네. 성당 아무튼 가봤는데 성당이 이제는 좀 감흥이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콜럼버스 묘를 봤기 때문에 좀 의미는 있었던 것 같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성당이래요 이게. 네, 스페인 광장 들어왔고요. 제 무슨 음악 소리가 들려서 뭐 하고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플라멩고 같은데? 네, 지금 자리 잡고 앉았습니다. 무대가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공연을 좀 보다가 그렇게 가겠습니다. 방금 공연 잘 보고 나왔는데, 예, 그 파도 공연하고 아주 대조되는 그런, 파도 공연은 곡조에 약간 흐름을 맞춰서 그런 노래 곡조에 주목하고, 그리고 좀 그 노래 부르는 사람한테 초점이 맞춰졌다면, 이런 플라멩고 공연은 그 춤추는 사람한테 초점을 맞춰가지고 악기도 아주 격정적으로 그렇게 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이렇게 붙어있는 두 나라가 이렇게 특성이 엄청 다르네요. 그리고 제가 좀 오늘 지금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는데, 방금 주드 벨링엄이 두 골을 넣고 바르셀로나를 이겼습니다. 엘클라시코, 역전승이라니. 이거 바르샤 홈에서 이겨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고요. 아무튼 좋은 모습으로 그럼 여행을 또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완전 석양지니까 완전 황금색으로 변하네요. 여기서 이제 저녁까지 좀 있다 갈 예정입니다.
스페인 광장 야경의 모습입니다. 저 분수가 색깔이 자꾸 바뀌어요. 많은 사람들 나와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있고, 아무튼 이렇게 돌아봤고, 야경이 또 그 이사벨 2세 다리가 유명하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지금 이사벨 2세 다리 근처까지 왔는데 무슨 뭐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오늘 또 주말이기도 하잖아요. 이제 토요일인데 할로윈 때문에 또 사람 많을 수도 있겠다. 여기가 완전 다리 근처인데 거의 뭐 야시장이야, 야시장. 여기가 유명한 이사벨 다리입니다. 이사벨 다리 왔는데 다리에서 보는 야경 자체는 별로 안 이쁘고 이 야경은 별로 그렇게 감흥은 없거든요. 근데 이 옆에 막 사람들 북적이는 술집 이런 데가 오히려 더 괜찮은 것 같고, 이 사람들 보니까 점심을 오후 2시 돼서 먹어요. 그래서 지금 밤 9시가 넘었거든요. 넘었는데 아직 엄청 사람 많고, 얘네는 새벽 1시 막 이때 들어가요. 새벽 1시까지 막 젤라또 집이 열더라고요. 그리고 막 점심을 먹는 게 이제 식당이 막 오후 2시, 3시 막 이때 열고, 이른 곳이 오후 1시 막 이렇거든요. 아무튼 이 사람들 좀 늦게 늦게 다니는 것 같아요, 되게. 일단 다리 밑으로 내려오긴 했는데, 이게 강가거든요. 강가 내려오긴 했는데 이제 볼게요. 여기가 좀 더 괜찮다. 아니, 이런 다리 옆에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사람들 좀 있는데 진짜 뭐라도 장사를 하지, 여기서 장사를 안 해. 저 건너에 바 같은 건 있는데 이런 데 사람들 앉아서 여기서 맥주 까고 이러는데 여기서 음료수라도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없네요. 네, 세비야 3일차고요. 드디어 두 번 시도했다 실패한 그 타파스 집에 왔습니다. 30분 있다가부터 지금 받는다 하셔서 다른 거 먼저 시키고 있으려고요. 여기가 완전 찐맛집인 게 동네 주민들, 아까 옆자리도 이제 동네 주민분이었는데 여기 자주 오신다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가격이 소꼬리찜도 있고 막 돼지 목살도 있는데 2에서 4유로 사이랍니다, 다. 그래서 그 음식 2개 정도나 3개 요렇게 시키고 음료 하나 시키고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 10유로 정도 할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맥주를 저 종업원분이 엄청 들고 와. 저거 거의 뭐 맥주 생산 중이네요, 맥주.
네, 우선 주문 완료했고요. 예, 요거 레몬 맥주고 가지튀김 그리고 시금치 빵인데 크림 시금치예요. 그리고 이거는 먹으면 돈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집 구력이 엄청납니다. 저 때부터 했대요. 저 흑백 사진 때부터 한 것 같고. 선풍기. 와, 씨. 네. 소꼬리찜까지 주문 완료했습니다. 명물 레몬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와, 레몬 향이 엄청나는데 거품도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고 이 레몬 향이 확 나는 게 이게 그 특유의 그 맥주 거북함도 없어요. 옆에 지금 할머니께서 제가 이거 찍고 먹는 게 굉장히 재밌게 보였나 봐요. 이제 시금치 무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시금치를 엄청 그 우리나라 시래기 있잖아요. 시래기 그 삶듯이 엄청 삶아가지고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게. 네, 소꼬리찜입니다. 소꼬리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자, 군대 가는 날에 입대하기 전날인가? 입대 전날에 이 소꼬리찜을 먹었는데, 야, 이거 토마토 베이스에, 아, 아니다, 이거 소꼬리찜에 그 왜 돈가스 소스 있죠? 그거 넣고 푹 졸인 것 같아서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 시금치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치즈까지 같이 있고 빵 요거 해가지고 찍어 먹잖아요. 이거 극락입니다. 치즈 꾸덕함이랑 크림하고 이 시금치가 너무 잘 어울린다 이거. 정신없이 먹고 나왔는데 그 아까 그렇게 먹고 한 10.3 나왔거든요. 10.3이면 한 15,000원? 요 정도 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여러 음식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었어요. 그 시금치 그것도 괜찮았고 소꼬리찜도 그 우리나라 갈비찜 느낌 나게 잘 만들었습니다. 어제 왔던 공원 왔는데 그 축제 지나치기 아쉬워서 다시 와봤습니다. 저희 무슨 노래자랑 같아요. 가수는 아닌 것 같고 열심히 부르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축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축제 들어왔습니다. 축제 들어왔고 생각보다 큰 축제네요. 장기자랑 같은 건가 봐.
축제 볼 사람 축제 즐기고 그 뒤에서 먹거리 많이 팔거든요. 이거 볼 사람은 이렇게 먹거리 사가지고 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전 세계 음식들 막 파는 것 같아요. 콜롬비아 있고 아까 멕시코도 봤거든요. 멕시코랑 콜롬비아, 이 인도 음식이랑 분위기 되게 좋은데? 많이 파네. 뭐 이런 것도 팔고 엄청 넓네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나라 좌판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이거 대세네. 이거 먹어봐요. 메뉴가 이겁니다. 소세지 한번 먹어보려고 저기서 막 바로 구워주시더라고요.
And you can put the salt.
아, this sauce is chimichurri?
Chimichurri.
아, chimichurri. 아, gracias.
Hello.
Chimichurri랑 소스를 넣으랍니다. 이거에다가. 이거 beer랑 같이 섞고. 그래서 아까 여기 있던 거 소세지 이거 구워갖고 그래서 먹는 거. chimichurri 넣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받았거든요. chimichurri가 소스 같은데 이거 매운 소스 같아요. 지금 빨갛고 이거 맥주랑 하나 받았습니다. 상당히 크거든요. 이거 지금. Chimichurri 소스가 올리브가 들어가가지고 올리브 향이 나고 매콤하면서 셔요. 그러니까 약간 시큼한데 느끼한 걸 잡아줘요. 여기 이거 소세지 소고기 같은데 소고기로 이렇게 소세지를 만들어가지고 되게 짜거든요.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상상했던 아르헨티나 느낌이 나요. 야, 술안주 맞네 이거. 짜고 고기 맛 확 나고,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기 질감이 그대로 씹혀요. 이거. 확실히 아르헨티나면 고기가 맞는 것 같아요. 쿠바 카페네요. 쿠바 바예요. 쿠바 바. 지금 뭔가 또 밴드 공연 준비하고 있거든요. 저 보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세비야 터미널 왔고요. 세비야 떠나서 론다로 갈 거고요. 론다 가려고 왔습니다. 이거 내일 모레 이제 모로코로 떠나는데 그 전에 마지막으로 론다 보고 그렇게 가려고요. 여기서 버스 타고 갈 건데 아까 모로코를 가기 위해서 이제 거기가 카드가 안 되기 때문에 카드로 현금을 뽑아야 되거든요. 제가 알아보고 왔는데 수수료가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제가 무려 지금 한 100만원 뽑았거든요. 100만원 뽑았는데 100만원 뽑으니까 수수료가 한 2만원 나가더라고요. 이베리카하라는 은행 거를 뽑았는데 거기께 수수료가 없다 그래서 뽑았는데 있더라고요. 이게 뽑은 금액의 2%가 나가요. 그래서 전 2만원이 그렇게 손해를 받고 2만원 손해를 받고 수수료로 나간 거죠. 그러니까 아무튼 그런 실수 반복하지 않도록 여러분 잘 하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론다 가서 마무리 스페인 일단 중간 정산을 마치고 모로코에서 뵙겠습니다. 일단 론다 가기 전에 세비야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일단 감사합니다. 일단 론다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그라시아스.